이번 달에 교역소가 해냈어요. 괜찮은 물건이 너무 많은 거예요. 팔월 교역소 구경을 같이 해보고 뭘 샀는지도 보여드릴게요. 장비의 색이 빨간색과 파란색으로 많이 나왔습니다. 깔맞춤한 칼과 방패네요. 무기들의 룩이 다 괜찮아 보여요. 그리핀과 와이번은 얼라 호드 따로예요. 십오 주년 소장판에 있던 탈것들이 교역소에 들어왔네요. 이 장난감은 인던에서 형변할 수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전에 상점에서 없어지고 안 산 게 아쉬워서 투구 두 개를 다 샀어요. 영원한 겨울의 관이 정말 멋있네요. 매번 사게 되는 방랑자 시리즈인데 이번엔 두 가지 색의 장갑까지 나와서 뭘 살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진영 방패가 나왔는데 얼라 방패 자랑 좀 할게요. 심플하고 흰색 바탕에 파란 테두리도 예쁘고 금박으로 된 사자 얼굴이 반짝여요. 이번에 교역소 물건들이 다 괜찮았어요. 마침 블리자드 샵에 꽃팔찌와 인장 이백 개 묶음 상품이 나왔는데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팔월 달에 교역소 보상을 볼게요. 혈사냥 의상 세트를 받았는데 이 옷을 입고 혈트롤 마을에 찾아가도 괜찮을 거예요.
먹어치울 거다.
힘세고 강한 노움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남은 인장 사백 개로 목도리와 모자 세트를 마저 모으기로 했어요. 와, 정말 색이 너무 예쁘네요. 갖고 있던 교역소 돈을 다 썼지만 이번 달 색상을 다 모으게 돼서 마음이 편해졌어요.
안녕히 가세요.
팔월 교역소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